약간 저는 아나운서 느낌 좋아하는 거예요.
제가 봤을 때는 몇 년 더 못 가실 것 같아요. 느낌이.
<laughs>
대표님이 십구 년 동안 하면서 너무 수많은 케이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음, 많죠.
보람이 있었다, 기억에 남는다 하는 건 있을까요?
음. 보통의 중위권 학생들이 오거든요.
네네.
삼 등급, 사 등급 정도의 학생들이 오는데 서울에 있는 대학은 못 가고요.
음, 음,
충청 아니면 조금 더 내려가야 되는 학교를 갈 수 있는 성적인데 가족회의를 또 하셔갖고 경기권에만 가면 소원이 없게 원래 이 등급을 맞춰야 되는구나, 이게 머릿속에 딱 그림이 그려져 있었어요.
음.
그리고 나서 정말로 일 년 동안 준비해서 하나 등급 다 올려서 다 이 등급 맞고 경기권에 갈 수 있는 성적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수능 시험 끝난 그 다음날 바로 이제 아버님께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더라고요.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일 년 했을 때 하나 등급 올라가서 일 년만 더 해보겠다.
어, 성과를 봤으니까.
<laughs> 음, 부모님 보신 것도 마찬가지지만 학생도 경험한 거예요. 아, 공부를 내가 직접 하니까 성적이 진짜 오르는구나.
음.
이런 노력을 기간을 늘렸을 때도 가능할까를 먼저 생각을 해봤겠죠.
힘 빠지게 했던 케이스 있어요?
보통의 경우는 이제 제가 강연회를 진행하고 나서 이제 그 내용을 학부모님 들으시고 이제 학생과 같이 찾아오시는 경우인데, 이제 학부모님은 다 이해하신 거예요.
네. 음.
이렇게 하면 되겠다. 근데 이제 공부를 안 하려는 학생들이 있어요. 의지가 없는.
아, 그러네.
제가 도 어떻게 못 해줘요. 학생 자체가 어떻게 안 해보려고 하니까.
회사 이름하고 직원 수는 얼마나 돼요?
가끔 본명이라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큰 대자에 가르칠 교자, 크게 가르쳐라 오대교가 본명인데 오대교 수능연구소를 먼저 갖고 있어서 그 스태프들이 일 년 동안에 수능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고 어떤 트렌드가 변화가 되는지 이런 자료를 분석하는 작업을 먼저 하고 있고, 제가 기업체 강연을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전담해야 되는 부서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모든 에듀케이션이라고 법인을 갖고 있고, 또 제가 책을 자꾸 내다 보니까 저작권이나 이런 콘텐츠를 보호하려는 부분이 많이 필요하더라고요.
음. 음? 네. 네. 음. 네. 오.
북작이라는 출판사까지 갖고 있어서 <laughs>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기간이 지나는 만큼 사업체가 조금씩,
다 갖고 있네. 와. 네. 수능 쪽집게 정시 스타 강사로서 하루 일과하고 바쁜 시간대는 언제예요?
학생들을 만나는 시간, 이제 학교를 이제 마치고 와야 되니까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 정도에 이제 학생을 만나고요.
음, 아, 그러겠네. 음. 네네.
기업체에서 강연을 진행할 때는 거의 무조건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오전에 강의를 해요.
어, 그러겠네요.
그래서 보통 열 시나 열한 시에 시작해서 한 시간, 한 시간 반 정도 진행을 하는데, 중간중간에 이제 강의 준비하거나 실제로 콘텐츠 내용들 보고 매일매일 올라온 자료를 또 분석하고 확인해야 되니까 나머지 시간에는 자료 준비하는 시간으로 제가 쓰고 있어요.
음. 음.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홍보는 어떻게 하세요?
일단 제일 중요한 건 책을 내는 것 같아요.
네. 나도 기대가 돼요, 이번에.
그렇죠.
네.
일단 책을 내게 되면 그 책 내용을 갖다가 강의를 진행하고, 또 책 내용을 칼럼으로도 신문에 연재도 하고, 책 내용을 갖다가 인터뷰도 하거든요.
음. 오.
책 콘텐츠가 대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 내용을 이제 다양한 방면에 쓰고 있고, 실제로 이제 책이 서점에 진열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내용을 또 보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, 그 책 내용 그대로를 이제 현장에서는 강연을 진행하죠.
음.
올해는 이제 코로나 이슈 때문에 좀 그렇지만 작년에 제가 일 년에 한 백오십 번 정도 강연을 진행하거든요.
네.
한 번 진행할 때마다 백 분 혹은 이백 분 정도가 참석하시니까 작년에만 오프라인에서 한 삼만 명 정도 들으신 거죠.
음.
그 내용을 강의를 하게 되면 제가 이제 강의 자료나 사진 자료를 이제 언론 보도로 홍보하고, 그 내용 그대로를 저도 마찬가지 에스엔에스를 하는데 블로그나 페이스북이나 페이스북 페이지 그리고 인스타 등등등의 그 내용을 또 다 업로드를 하죠.
음. 그렇죠.
그 내용이 이제 자연스럽게 홍보로 연결이 되고 자연스럽게 또 다른 강의나 컨설팅이나 세미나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
대단하신 분을 모셨어요. 저도 이제 책 쓰면은 헤드헌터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거거든요.
<laughs> 어,
마지막 활용 점정을 찍었으니까 강연 필요하신 분들은 수능 쪽은 이쪽, 직업이나 헤드헌팅은 이쪽으로 해주시면 딱입니다, 여러분들.
음. <laughs> 맞, 어, 맞네요, 맞네요. 음, 음,
에이아이 시대가 오잖아요. 여러분, 사람도 이제 에이아이가 뽑아요.
음, 음.
질문 딱 하나만 주잖아요. 그 사람이 대답하는 거에 따라서 밑에가 한 이만 개가 있어.
<laughs> 어,
뭐라고 대답하는 거에 따라서 파바바바박 해갖고 한 열 개만 물어보면 얘 면접 보래, 불합격하래 다 나와.
음,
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미래의 전망은 좀 어때요?
음. 두 가지 측면을 좀 보는데, 첫 번째 시장성과 두 번째는 정보력이라는 부분인데, 첫 번째 시장성을 좀 말씀을 드리면 고삼 인원이 매년 오십만 명 이상이 새로 생기거든요.
네. 음. 와. 고객이 오십만이네.
매년. 여기서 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이제 학령 인구가 줄어들지 않냐, 통계자료 갖고 있습니다.
음.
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이 물론 사십만 명까지 내려가는데 다시 또 올라가요.
음.
예전에는 두 자녀에 집중했다면 지금은 한 자녀에 집중하는 트렌드로 바뀌었어요.
맞아.
그러니까 사교육비가 줄었냐 하면 안 줄어.
음.
두 명 쓸 거 한 명에 집중하겠다. 그리고 매년 고삼 인원이 오십만 명이 새롭게 올라온다. 이거는 앞으로 제가 판단할 때 현재 초등학교 사 학년까지 계산한다면 앞으로 십 년은 시장성은 확보된다. 그럼 두 번째가 이제 정보력인데, 다행스럽게도 대학교를 가는 방법이 너무 복잡해요.
음.
제가 봐도 복잡한데 저는 이게 익숙한 거가 지금까지 십구 년 동안 똑같은 자료를 계속 보는 과정에서 새롭게 뭐가 하나가 딱 추가됐네 하면 이제 저는 이제 새롭지가 않은 건데, 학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어려우신 거죠.
음. 우리 딸 분당에 명문고 다니는데 입학하니까 뭘 부모 설명해라더라고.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더라고.
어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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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선생님이 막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설명을 하는데 나 머리가 아픈 거야.
맞아요. 음, 음. 맞아요, 맞아요. 너무 어려워요.
그러니까 와이프한테 내가 난 좀 일에 신경을 많이 쓸게.
음. <laughs> 그쵸?
자기가 집중해야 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거의 맡겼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매년 트렌드도 바뀌니까 미래는 밝네요.
네. 네, 제가 판단컨대는 밝지 않을까.
그러니까 수능이 없어지기 전까지는 그냥 먹고 살겠네.
네, 근데 다행스럽게 작년에 발표했던 그 자료에도 수능이 없어진다는 얘기는 단 한 군데도 없어요.
네. 그러니까 정시가 더 늘어난다 그러더라고요.
아, 역시, 역시 고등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 입시 전문가분이 앉아 계신데, 실제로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들은 입시에서 정시가 이십 퍼센트거든요.
네. 와. 그러니까요.
근데 현재 고등학교 이 학년 이하들은 사십으로 늘어나요. 그러니까 그렇죠.
두 배로.
또 하나는 수시라고 해도 상위권 대학은 수능 성적을 반영해요.
음.
시장은 밝지 않을까.
저번에 나왔던 진코치님, 수시 컨설턴트 분들은 지금 이 방송을 보면 좀 우울하겠다.
네네네, 진코치님. 그럴 수도 있죠.
그죠? 왜냐면 수시보다 정시가 막 두 배 이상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롤이 줄잖아요.
<laughs> 음, 그렇죠.
앞으로 전망은 좋다니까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방송 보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
음,
그럼 이쯤에서 우리 제 네이버에 헤드헌터 윤재홍 공식 카페하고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라온 우리 시청자 헌터스 여러분들 질문이 있을 거예요.
음, 네, 네.
드려볼게요. 진코치님, 이분이 그 수시 컨설턴트 편에 나오신 주인공인데 일 번 솔직한 주량이 얼마입니까?
음,
라고 하셨는데 아시는 분인가 봐요?
개인적으로 잘 알고 있죠.
아, 알고 계신 분이에요? 예, 예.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
근데 의식의 흐름대로 마시는 것 같은데 많이 먹으면 한 병 반, 두 병?
소주 기준으로 한 병 반에서 두 병.
네.
소주는 안 마셔. 취하는 게 싫더라고 이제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죠? 그냥 깔끔하게 그냥 맥주하고 막걸리로 먹고 소주는 웬만하면 피하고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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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번 진코치랑만 술 안 마시는 특별한 사정이 있습니까? 라고 하셨는데.
아, 이거 오해하시는 건데요. 진코치는 제가 제주도 컨설팅 내려갔을 때 만나뵀는데 안 먹는 게 아니라 다음날 서울 올라와서 바로 아침 일찍부터 제가 일정을 시작하는 게 보통이거든요.
음...
못 먹는 거예요, 못 먹는 거.
음...
수능 끝나면 이야기 다시 하겠습니다.
삼 번 엄마들의 비티에스로서 어느 멤버 포지션을 원하십니까? 하셨는데 어, B.
B. 그 B가 V더라고요. 그래서 느낌이 좋아서 B.
오. 네, B팬 여러분 양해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엄마들의 비티에스.
네. 저는 아미입니다. 아미.
저의 팬클럽은 맘입니다, 맘이.
<laughs> 제 팬 닉네임은 헌터스입니다, 여러분들.
<laughs>
네, 헌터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
아, 멋있네요.
시청자 질문 남겨주신 진코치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출연 예정인 분들은 네이버에 있는 공식 카페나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리니까 궁금한 점 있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도 빠짐없이 질문해 드리겠습니다. 사업도 잘하고 계시고 일타 강사신데 결혼하셨어요?
그걸 못했네요. 제가 못한 거예요, 못한 거.
아유, 이거 하실 생각은 있고요?
그럼요.
아이고, 저 저번에 나온 출연자가 노무사였어요.
그럼요. 아,
망도르님인데 그분은 여기서 공개 공언했어요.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.
네.
되게 재밌어요. 해군 장교 출신에다가 경찰도 붙었다가 경찰도 때려치고 나와서 노무사 된 거야.
어, 어. 아우, 대단하시네요.
그럼 결혼 생각이 있다 그러면 혹시 이상형 있어요?
저는 확실히 외모를 보는 것 같습니다.
네. 망도르님이랑 똑같네. 그분도 뭐 말 빙빙 돌리더니만 결론은 외모야.
<laughs> 그냥 그래서 못 갔는지.
연예인으로 친다 그러면 이미지라도, 예를 들면 저는 이제 헬로비너스 나라나 조여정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.
크, 저도 좋아하는데. 약간 저는 아나운서 느낌 좋아하는 거예요.
제가 봤을 때는 몇 년 더 못 가실 것 같아요, 느낌이.
<laughs>
그러면 우리 오대교님이 이거는 내가 다른 컨설턴트보다 강점이다, 못 따라온다는 그런 거 있을까요?
음, 음. 맨 처음엔 과외로 시작한 거예요.
아, 과외로.
과외로 하고 점점점 올라 수능 국어 강의하고 나중에 이제 기업체 강의하고 컨설턴트도 하고 방송일까지 하는 건데 십구 년 동안 하면서 현장이 일단 첫 번째였다.
음. 네. 음.
그 경쟁력이고, 또 하나는 간단해요.
음.
수능 열 번 받고 전과목 만점 받고 전국 일 등 했고, 그리고 매년 책 출간하고 있고, 그게 일단 가장 큰 경쟁력이지 않겠나.
음.
저는 이제 한 달, 두 달만 넘어가면 이제 이십 년 차가 되거든요.
네.
제가 이 업을 그만하지 않는 이상 경력은 계속 쌓일 거니까 그런 게 아마 제 경쟁력이지 않을까.
그러네. 오대교님이나 저를 따라오려면 그분이 이십 년 차 되면 우리는 사십 년 차 되는 거야.
맞죠?
제가 직업방송이 제일 오래됐거든요. 지금 칠 년 차인데 먼저 했다는 게 중요하거든.
음, 그럼요.
이게 데이터베이스, 우리가 할수록 쌓이는 거니까.
이거는 뭐, 음, 맞죠. 시간이 지날수록.
우리 대표님이 시즌투 이백구십팔 회 주인공이거든요. 다른 분이 내 거랑 똑같이 했어.
어, 맞아요, 맞아요.
이백 회 됐어. 저는 오백 회 되니까.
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이건 뭐 게임이 안 되거든.
음.
여러분들 한우물만 파십시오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이거저거 손대다가 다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는 내가 고쳤으면 단점이 있어요?
친한 형님께서 대화를 하다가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
음.
너는 수능 말고 아는 게 없다. 제가 혼자 생각해 보니까 단점이더라고요. 수능 말고는 별로 관심 있는 분야가 없어요.
하나만 보고 왔으니까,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의 이제 놓친 부분이 있네요.
맞아요, 맞아요. 음, 많죠. 네.
근데 그게 뭐 어떻게 보면 단점이긴 하지만 장점일 수도 있죠.
네, 저는 이제 좋게 생각하는데 한편으로 저 혼자 생각할 땐 단점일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
그잖아요. 네. 음.
이 일을 십구 년 하시면서 생긴 직업병이나 버릇 같은 거 있을까요?
음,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하고 보통 대화하거나 학부모님하고 대화하잖아요.
네.
전 질문을 들으면 몇 등급인지 압니다.
어, 진짜로?
그리고 학년도 알고 성별도 알 수 있어요. 질문 몇 가지 두 개 정도만 딱 들으면 시기마다 고민하는 수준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거든요.
어.
뭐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어디 보내야 되느냐, 현재 중학교 삼 학년 학부모님.
음. 어, 그러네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이대로 놀려도 괜찮냐, 초등학교 오 학년, 육 학년 혹은 중학교 일 학년 학부모님. 이 뭐 정해져 있어요.
어.
문과가 좋냐, 이과가 좋냐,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 학부모님.
어.
뭐 이게 정해져 있어서 질문을 잘 들어요.
음. 그러네.
이게 약간 직업병인 것 같은데.
오. 직업병이지만 어떻게 보면 노하우네요.
아, 예, 노하우죠.
오. 십구 년 동안 수능 쪽집게 컨설턴트를 하시면서 아, 이거는 진짜 힘들다 하는 거 있어요?
음.